자, 어느 분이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지금 시점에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됩니까? 제가 투자의 귀재도 아니고 난 투자 전문가도 아니지만 세상의 흐름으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전화를 하셨죠. 근데 그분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몇 년 전에 코인을 누가 사라고 그래가지고 2,500만 원어치를 샀대. 사고도 한 몇 년 지났는데 딱 보니까 38억이 올라갔더래. 38억. 어? 그 조용히 샀다가 조용히 팔았대. 38억. 무슨 말인지 아세요? 이제 투자라는 개념이 여러분들하고 여러분이 여태까지 알고 있었던 개념에 집 사서 땅 사서 땅값이 올라간다, 이 개념은 완전히 버려야 돼. 그건 8원에 끝난 개념이기 때문에. 땅은 이제 갖고 있으면 징벌형 종부세. 예? 그거 때리지. 계속 해마다 높아진다고. 그 다음에 또 뭐요? 하여튼 세금. 그러니까 부동산은 이제 보유하면 애물단지가 돼. 마치 7운의 룸사롱을 보유하고 있다가 돈 많이 벌다가 8운 돼서 계속 윤락행위 방지법, 뭐 무슨 법, 무슨 법, 특별소비세 해가지고 아주 애물단지가 돼서 나중에는 그렇게 전락해 버렸던 결과처럼 지금 부동산에 대한 개념을 깨지 않으면 안 돼요. 여기 지금 반포에 26억짜리 구운터 반포에 26억짜리가 20억에 급매로 나오고 했어? 지금 뉴스에도 나오고 그랬어요?
경매도 지금 안 된다고 나왔어.
급매. 경매도 이제 문제가 되겠지. 그러니까 시절이 바뀌고 있음을 빨리, 계절이 바뀌고 있음을 빨리 인지해야 되는 거야, 분위기를. 왜? 역이라는 개념이 사람은 일과 월이 늘 고정적이지 않잖아. 그죠? 역이라는 건 늘 변화하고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사람만이 존재하고, 변화에 그냥 고정된 고식관념으로 있으면 곧 도태가 되는 거야. 그죠? 투자의 관념을, 자, 지금부터는요, 여태까지는 나는 가만히 있고 친구는 사업을 해. 그 새끼는 돈을 많이 버는 것 같고 나는 망하는 것 같아. 계속 점점 쇠락하는 것 같아. 이제 왜? 움직이는 게. 근데 지금부터는요, 지금부터는 움직이면 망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최하 3년 동안은.
왜 그래? 대한항공 같은 굴지의 그룹이 몇 달 만에 그냥 세상에 1조 원의 부채가 지금 나버렸어. 대한항공이 아니 세계화의 흐름을 타고 한국 사람들이 연휴만 되면 그 인천공항을 얼마나 활용을 하고 그 비행기, 비싼 비행기 값이 그래도 거의 독점 사업이니까 누구도 또 따라갈 수 없었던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됐어 지금은? 1조 원의 부채. 그래서 구조조정, 내부 구조조정 하면서 총수 일가의 사저 출연이 없으면 산업은행에서 1조 원의 부채 우리도 못 내겠다 지금 이렇게 가고 있잖아. 그럼 국가에서 어떻게든 그 대표성인 대한항공이잖아. 예? 국가에서 저걸 어쨌든 그러면 존망을 결정을 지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거의 공기업 된다고 봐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훌륭하신 대통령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뭐. 예, 그건 뭐 알아서 하시는데 우리는 각자 개개인이 살아남으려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투자적 개념, 자산 관리의 개념 자체가 바뀌지 않으면 그냥 졸망해요. 순식간에 극빈자 되면 다시는 회복불능이요. 다시는 회복불능이라고. 그리고 옛날에 헨리 키신저라고 하는 양반, 미 국무장관이었었던 아주 걸출한 인물이죠. 그분이 뭐라 했어? 세상은 자본, 자원, 식량을 거느린 사람이 지배한다 그랬어. 그렇죠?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은 우리가 자원이 없어가지고 이 오일 파동을 두 번을 겪었어요. 경제적 위기였죠. 예? 오일 파동 맞죠? 자본, 일시적인 유동성 위기 때문에 IMF 위기를 맞이해봤어. 이번에는 이제 문제가 된다. 그 얘기를 제가 2014년도 강의에서 해가지고 그때부터 10억 만들기 위해서 논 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다고요. 그죠? 근데 그때 내가 그 말 했더니, 그리고 2014년도에 그때 그 얘기가 삼성전자 한창 잘 나갈 때 삼성전자 지금 아산 평택에 짓고 있는 5조 원 투자되는 공장 5년 동안 짓고 있는데 그거 완공될 때부터 삼성 삐걱거린다. 나는 그런 말을 했다가 내가 뭇매를 맞았단 말이야. 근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렇게 되고, 그때 10억 만들기라는 걸 가지고 이걸 가지고 2만원 3만원에 그때 막 돈 아무도 관심 안 가질 때 사기 시작한 사람들은 그게 벌써 7만원 10만원이 됐 몇 배 올라버렸어. 그래갖고 나한테 문자 오는 사람들은 교수님 때문에 내가 이 동네에서 제일 땅 부자예요. 이렇게 전화가 온단 말이야. 우리 집에 수수하면 쌀 한 가마씩 보내기도 하고 한 자루씩 보내기도 하고.
세상은 이렇게 이제 변화가 있는데 우리는 그런 거는 관념이 없었고, 뭐요? 무조건, 무조건 땅 사갖고 아파트 한 채 더 늘려야 되고 무조건 땅 사갖고 그렇게 왔잖아. 근데 이미 턱걸이에 찬 거를 알아야 되는데도 아직도 죽어야 저승맛을 봐야 끝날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어저께 어떤 분이 오셔서 저 상담하시면서 부동산 목록이 쫙 있더라고. 이건 얼마, 이건 얼마, 이건 얼마, 이건 얼마. 그럼 선생님 현금은 얼마나 갖고 계세요? 없는데요. 그럼 어떻게 이제 저한테 왜 오셨어요? 이걸 어떻게 하면 팔을까요? 그래서 좀 싸게라도 팔으려고 하는데 내가 딱 그랬어요. 전부 다 50%로 지금 오늘 당장 내놓으세요. 50% 금액에. 아유, 그럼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지금 대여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하나도 못 팔으면 이게 부채가 있으면 하나만 걸려들면 싹 다 동시에 경매 들어가거든. 무슨 말인지 알아요? 50% 금액으로 내놔서 한두 개는 일단 팔아라. 그 다음에 다시 70%, 80%로 올려라 얘기야. 이해하시겠어요? 뭔 말인지? 당장 지금은 찬밥 더운 밥을 가릴 때가 아니고 무조건 50% 금액으로 아무거나 먼저 걸리면 팔릴 거 아니야, 뭐가. 맞죠? 그래서 현금 확보를 한 개, 두 개를 이상을 해서 놓고 그 다음은 다시 이제 얼마를 받을까 조금 더 현실적인 금액을 올려야지. 그게 맞는 거지. 왜? 지금 옛날 죽은 자식 불알 만지듯이 옛날 그 얼마였는데 그거 따지고 있다 못 팔으면 아주 그건 최악이 돼버리는 거예요. 최악. 부채 게 있다. 자기 명의로 된 부동산 싹 다 경매 들어가는 거 한 방에. 자, 경제 위기가 온다 안 온다 막 그러잖아요. 여러분들이 봐도 위기가 좀 올 것 같잖아요. 안 올 것 같아요? 우리 이정현 선생님 어때요? 이 선생님. 자, 그럼 경제 위기가 올 때 이러한 경제 위기들을 다 겪었잖아요, 우리가. 근데 이때 돈 번 사람들이 있어. 누가 벌었을까?
현금 가지고 있는 사람.
그렇죠. 현금 갖고 있으니까, 모든 부동산 값이 이제 폭락할 적에, 반에 반토막 될 적에, 예, 이렇게 돈을 벌었다. 뭐, 맞지. 현대아파트 그 45억짜리도 4억 7천에 매매된 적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IMF 때. 오늘 아침에도 통화를 했어. 우리 사모님 계시거든. 논현동에 빌딩 250억짜리요, 지금. 예? 논현동에 그 20억에 사셨어. IMF 때. 그 오늘은 그거 팔으려고 이제 전화를 주셨었지. 자, 그런데 현금 갖고 있는 사람들이 돈을 벌었지? 예? 그렇지. 그거 말고 또 뭐가 있을까?
부채 이빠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 돈 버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 무슨 말씀이냐? 부채가 만약에 건물, 하여튼 무슨 담보든 뭐든 해갖고, 근데 이제 그거는 건물 담보로 있는 건 일단 건물이 날아가잖아요. 건물이 날아가잖아. 근데 막 30억 막 이렇게 부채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원화가 폭락이 되고 달러가 올라가니까, 예? 이게 지금 달러 대비로 이렇게 보면 IMF 때 딱 1억을 원화로 갖고 있으면 3천만 원이 됐고, 1억을 달러로 갖고 있으면 이게 3억이 돼버렸단 말이야. 10분의 2, 어느 포지션을 취하냐에 따라서 10분의 1이 되고 10배가 돼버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만약에 돈을 약간의 현금을 달러로 보유하고 있었으면은 이 30억 부채가 어떻게 3억 수준이 돼버리는 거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어마무시하게 버는 거예요. 공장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들이 부채 많이 갖고 있었던 사람들. 왜? 부채 가치가 자꾸 떨어져 버리니까. 아, 누구도 배 두드리면서 북한 말처럼 고래등 같은 집에서 흰쌀밥 먹고 살고 싶지. 누가 고생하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요건 때문에, 자, 앞으로 벌어질 위기. 자, 지금 사업을 한다? 망할 확률이 더 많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2, 3년 동안은 잠적, 은둔, 하여튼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을 관찰하면서 그런 말 있잖아. 닥치고, 입 닥치고 현금화해라. 또 현금도 안 되지. 원화가치의 폭락. 자, 제가 이 2월달, 3월달 막 우리나라 주가 폭락합니다 그랬더니, 뭐 1800포인트가 되면은 뭐 매수 시점이다 막 주식하는 사람들 그랬어요. 그때 다 써봐. 1400 밑으로 막 내려갔었잖아요. 그러다 지금 다시 올라왔죠. 선물지수, 저는 이제 현물을 안 하기 때문에 선물지수를 아는데, 310포인트인가 해서 그냥 110포인트가 빠져, 선물지수로. 선물지수로 110포인트면은 일반 주가지수로는 7이 되거든. 770포인트가 빠져버렸다는 얘기야. 대충 계산했을 때.
그러니까 2000포인트에서 어디까지 내려갔다는 게 이제 얼추 나오죠. 근데 그러다가 이게 지금 여기서 삐걱삐걱 쭉 빠졌다가 지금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예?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갈까? 여기서 이제 이번에는 1000포인트 밑으로 내려가는 거야. 이건 딱 이렇게 정해져 있어. 아직도 현물의 꿈을 못 깬 사람들은 저기서 저승맛을 이제 완전히 영원히 보는 거야. 근데 얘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주식만 떨어지나? 환율이 요동을 쳤겠지, 이제. 요동을 치지. 달러는 올라가고. 그러죠? 달러는 올라가고. 지금 일시적으로 뭐 미국이 지금 뭐 양적 완화로 돈을 많이 찍어내니까 미국 달러가 위험해야지 당연히. 근데 우리나라가 더 위험해? 미국이 더 위험해? 그걸로 말하면 할 말 없지. 일단은 더 안전자산 쪽으로 갔다가 화폐, 그죠? 그 다음에 또 다시 제3의 안전자산을 찾아가야 되는 거잖아. 이게 이렇게 빠진다니까? 언제? 올해 내년에 아주 그냥 아작나, 내년. 정치적으로는 금기가 있으니까 그 살상, 군인 이런 5.16 때도 그랬고 이런 정치적인 사회 큰 위기도 있을 수 있고, 그러나 경제는 또 그거하고 그거는 그거고 경제는 경제잖아. 계속 내려간다고. 여기서 더 이상 우리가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없어. 그러니까 있는 것을 챙기고 기다려야지.
생각이 진짜. 생각이 진짜.
최대한 무조건 현금화할 수 있는 거 하고 무조건 달러로 바꾸고, 그죠? 은행이 문이 닫힐 것을 염두에 둬야 돼. 절대로. 은행이 문이 닫힐 거. 돈이 있어도 못 찾는단 말이야. 그걸 어떡할 거냐고. 그걸 꼭 염두에 둬야 돼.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런 거 염두에 둬서 안전하게 자기가 지킬 수 있는 어떤 방법을 연구해야 되고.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우리나라가 이렇게 굉장히 단시간 내에 어려워져.